지금 도함수의 활용은 수투 내용과 똑같은 전개로 갈 거야. 수투 내용하고. 수투를 잘하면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여기 나온 함수들이 일반적인 다항함수가 아닌 거지, 전부. 뭐 삼각함수가 나올 수도 있고 뭐 지수로그함수 나올 수도 있고. 근데 첫 번째 구하는 게 지금 대부분 뭐야, 지금? 접방 구하는 거야. 접선의 방정식 구한 다음에 그래프를 이용해서 이제 우리가 또 뭐 구할 거야? 극대 극소 구하지. 그 다음에 이제 이놈을 이용해서 우리가 그래프를 그릴 거야. 자, 이번 기말고사의 핵심은 이 그래프를 그리는 게 만만치 않을 거라고. 너네들이 지금 이런 그래프, 뭐 이건 쉬운 거지만 아주 복잡한 형태의 그래프를 이제 증감표를 이용해서 그려내는 형태. 그래서 X축과 만나는 점이 몇 점에 만나느냐. 일단 접방 구하고 극대 극소 구하고 그래프 구하고. 그 다음 뭐 하면 되겠어? 이제 또 최대값, 최소값 구하겠지. 최대값. 이 내용 전개는 똑같은 거야, 수투하고. 그렇게 갈 건데 오늘 아마 접선의 방정식 시간 허락하면 극대 극소까지 한번 가볼 테니까. 자, 일단 혹시 까먹었을까봐 공식은 한 번씩 적고 가는 거다. 첫 번째, 곡선 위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y equal 에프엑스가 있어. 요 위에 점이 하나 있대. 요 위의 점에서의 접방. 요 점을 뭐 a, 에프에이라고 하면 이놈의 접선의 방정식. 기울기만 구해내면 되는 거지. 그래서 y 빼기 와이원은 기울기 f prime a의 x 빼기 a. 크게 문제가 없어. 수투하고 똑같은 내용. 그 다음 이 점에서 이 접선과 수직으로 지나는, 이걸 우리가 법선이라고 했지. 법선의 방정식은 y 빼기 에프에이는 기울기는 수직 조건이니까 마이너스 f prime a분의 일이지. 곱해서 마이너스 x 빼기 a로 구하면 이게 곡선 위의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거예요. 예제 일 번 바로 갑니다. 자, 주어진 식이 다 다항함수가 아니잖아. 바로 벌써 분수함수 형태가 나오는 거네. 예제 일 번 위의 점 이, 이분의 일에서 접선의 방정식 구하라고 했어. 우리 뭐만 구하면 돼? f prime a만 구하면 돼. 그러니까 이 주어진 식을 에프엑스라고 한다면 x분의 일이야. f prime x 구하면 되네. 마이너스 x제곱분의 일이지. 그래서 f prime의 이니까 얼마야? 마이너스 사분의 일. 기울기 구했어? 따라서 접방 y 빼기 이분의 일은 마이너스 사분의 일의 x 빼기 정리하면 되겠지. 여기 주어진 함수가 수투에서는 전부 뭐 다항함수 형태지만 여기는 전부 다항함수가 아닌 형태로 나올 거니까 그것만 조심하면 돼.
두 번째, 뭐 교과서에 문제는 없어. 근데 수투에서는 또 배웠으니까. 위의 점에 접하고 기울기가 m인 접선의 방정식. 자, y equal 에프엑스가 있어. 이렇게. 이놈이 뭐를 줬냐면 기울기를 준 거지. 자, 그래서 이 문제의 풀이는 뭐야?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이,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이 접점을 잡는다지. 접점을 잡는다. 여러분 임의로 이 접점을 잡아야지. 뭐 A, 에프에이, 뭐 T, 에프티 상관없고 접점을 잡는다. 두 번째 뭐 구하는가 이제? 접선의 기울기만 써내면 되지. 접선의 기울기. 이게 F prime A잖아. 이게 누구다? M이다 라고 풀면 무슨 값이 구해져? A 값이 구해지는 거죠. 끝나는 거죠. A, 이렇게 해서. 풀이는 F prime A가 M이다 하면 A 값이 구해지는 거니까. 교과서에 문제는 없어. 특별하게. 세 번째, 위에 있지 않는 점. 삼 번이 이제 시험에 잘 등장하는 거지. 수투에서도 아주 많이 나왔었고. 어, 위에 있지 않는 점 엑스 원, 와이 원에서 그은 접선의 방정식. 자, 뭐 그냥 y equal 에프엑스라고 해. 접선을 하나 그었어. 아이고. 자, 뭐 이 밖의 점이야. 이 점이 엑스 원, 와이 원이야. 자, 이 문제 풀이도 마찬가지. 제일 먼저 해야 할 길이 뭐야? 접점을 잡는다지. 접점을 잡는다. 임의로 A, 에프에이. 여러분이 해야 돼. 접점을 잡았어. A, 에프에이. 두 번째가 뭐야? 접선의 기울기를 구한다지. 접선의 기울기. 그러니까 F prime A. 세 번째 뭐 합니까? 접방 쓰죠. 접방을 쓴다. Y 빼기 에프에이는 F prime A의 X 빼기 A. 그치? 네 번째 해야 할 일이 뭐야? 이제 마지막 마무리 A를 구하기 위해서 이 직선이 지나는 점, 접선이 지나는 점 엑스 원, 와이 원을 뭐 하면 돼? 여기다가 대입하면 A 값이 구해지는 똑같은 수투 내용입니다. 자, 근데 이제 이거 틀린 거 아니야. 우리 교과서 풀이도 이렇게 풀었지만 이제 경험상으로 선생님 보면 수투에서는, 미적분에서는 이렇게 하는 게 더 좋은 방법이다. 자, 봐라. 두 번째 풀이. 이게 첫 번째 풀이. 이게 수투에서 했던 내용 맞아. 자, 미적분에서는 계산이 훨씬 더 빠를 수 있다는 거야. 아, 개념은 똑같아. 봐라. 요 엑스 원, 와이 원과 A, 에프에이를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를 구할 수 있지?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 구할 수 있다고. 그러니까 봐, 봐. 어떻게 쓰면 돼? A 빼기 엑스 원, 에프에이 빼기 와이 원. 이게 기울기야. 두 점을, 두 점을 직선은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는 뭐하고 같다? F prime A하고 같다. 자, 그래서 앞으로 미적분에서는 주로 많이 사용할 식이 이거야. 아니, 이거 정리하면 바로 이 식이야. 봐봐, 삼 번씩 나온다니까 정리하면. 근데 이게 훨씬 더 계산이 편할 거야. 아, 예제 이 번 나와 있구나, 이거. 자, 이제 두 개 해볼게요. Y equal 이엑스에 접하고 기울기가 일인 접선의 방정식. 자, 그럼 f prime x를 미리 구하면 이거 이엑스네. 첫 번째 뭐 한다고 했어? 접점을 잡는다고 했지? 접점 잡으면 뭐야? A, 이의 a가 되겠지. 접선의 기울기 f prime a, 즉 이의 a가 얼마다? 일이다. a가 얼마야? 영이지. 그러니까 접점이 뭐가 됐어? 영, 일이 된 거지. 접방 씁니다. 기울기가 일이고 영, 일을 지나는 접선의 방정식. Y 빼기 와이 원은 기울기 일의 x, y는 x 플러스 일이라는 식이 나오는 거지. 예제 이 번 기울기가 주어진 형태 요거 푼 거예요. 삼 번 원점에서 y equal 엘엔엑스의 그은 접선의 방정식. 원점이니까 영, 영이잖아. 영, 영 대입하면 위의 점은 아니잖아. 그러지? 그러니까 엘엔엑스가 로그란 말이야. 로그. 요 점, 밖의 점이니까 이 점이 영, 영이고 요 점을 임의로 잡아야지. A, ln A 잡으면 되는 거 아니야? 됐지? 밖의 점이니까. 자, 구한다. 접선의 기울기를 이용한다고 했어. 그러니까 얘 미분해 놓으면 얘가 뭐야? x분의 일이지. 미분하면 자, 기울기 구하러 간다. 지금 이거 쓴다는 뜻이야. A 빼기 영은 ln A 빼기 영. 그치? F prime A니까 여기다가 A 집어넣은 A분의 일이다 풀면 돼. 따라서 ln A가 일이다. A가 얼마야? 됐네. 그럼 접점도 구해졌고 기울기도 다 구해진 거야. 이해되지? 아니, 물론 수투에서는 접점을 잡는다, 접선의 기울기 구한다, 접방 써서 대입해서 풀었다고. 근데 그걸 한 번에 아우를 수 있는 게 이놈이라니까? 그게 바로 이십 바로 나와버리니까 한 번에 동시에 끝난다고.
자, 정리해볼까? 이게 얼마, 접점이 얼, 아니, 접선이 얼마야? 이, 일이겠지? 이, a가 이라고. 이, 일. 접선의 기울기는 얼마야? 이분의 일. 이게 기울기라고. 답 쓴다. Y 빼기 와이원은 기울기 이분의 일에 x 빼기 이 쓰면 되죠. 됐지? 접방 끝나는 거죠. 그래서 아마 미적분에서는 교재에서는 그렇게 설명하지 않았어. 왜 그랬냐면 수투 내용과 똑같이 풀어봐라 개념으로 설명한 것 같아. 평가원에서는. 하지만 우리는 요령을 펴야지. 빠르게 풀 수 있는 거야. 자, 이게 일반적인. 그러니까 수능 특강에서는 이렇게 딱 이, 이 정도만 나왔더라고. 수능 특강까지 포함한다면. 하지만 우리는 이제 내신 시험에는 음함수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그 다음에 매개 변수를 이용한 접선의 방정식도 구할 수 있어야 돼. 그래서 결국 미분만 잘하면 된다는 뜻이지. 사 번은 뭐야? 음함수의 미분법을 이용한 거야. 음함수의 미분. f x, y equal 영의 접점이 엑스 원, 와이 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그럼 봐라. 이 접점이 엑스 원, 와이 원 접방이니까 우리 접방 쓸 수 있었지? 뭐만 구하면 돼? 기울기만 구해내면 되지. 간다. 음함수의 미분법이야. y 빼기 와이 원은 기울기. 됐지? x 빼기 엑스 원 쓰면 돼. 자, 음함수의 미분법에서 기울기를 어떻게 구했죠, 우리가? 기울기? 아니, 이렇게 주어졌잖아. 그랬을 때 기울기가 뭐였어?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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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x, dy, dx 요놈이었잖아. 기울기가. 이게 기울기였다고? 그리고 이 기울기는 x 자리에 뭐 집어넣어야 돼? 엑스 원. y 자리에 와이 원 대입한 게 기울기였다. 예를 들어서 예제 오 번을 먼저 볼게. 음함수의 미분법 예제 오 번. 여기 쓴다. 예제 오 번. 음함수의 미분법을 이용한 접선의 기울기. 자, 제일 먼저 뭐 해야 돼? 미분합니다.
X에 관해서 이엑스 플러스, 벌써 까먹지 않았겠지. 이번 시험 범위였는데 이와이 dx dy는 영이잖아. 그러니까 dx dy를 구하게 되면 마이너스 y분의 x가 되겠지. x 자리가 일, y도 일이야. 그러니까 일 콤마 일 대입하니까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 나오는 거야. 그치? 그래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일 콤마 일을 지나는 접선의 방정식. Y 빼기 와이원은 마이너스 일에 x 빼기 y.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이가 되는가? 넘어가면. 근데 우리가 지금 미적분이니까 이렇게 풀었지만 미적분을 배우지 않은 고일 학생도 이거는 풀 수 있는 거야. 위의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공식이 있으니까. 원이잖아, 원. 원 위의 점에서 접선의 방정식. 원 위의 점, 원 위의 점 엑스 원, y. 이 원방이 x. 이게 공통수학 내용이야. 그냥 접방 구하는 공식이 뭐였어? x, 엑스 원, y, 와이 원은 와이 원은 r 제곱. 이게 공식이었잖아. 이게 한번 나왔는데 비슷한 거. 문제 풀 때. 그러니까 봐라. 얘가 뭐냐? 엑스 원, 와이 원이야. 따라서 이 공식을 쓰게 되면 바로 간다. 일 엑스 플러스 일 와이는 이 되겠지. 정리하니까 x 플러스 y는 이. 이거는 고급지게 푼 거지. 굳이 음함수의 미분법을 이용한다는 걸 보여준 거야. 그래서 y equal fx 음함수 형태로 나온 위의 점 엑스 원, 와이 원에서 접방 구하는 공식은 이놈으로 구하면 되는데 결국 뭐만 구하면 돼? 기울기를 구해내면 돼. 그치? 기울기를 구해내면 돼. 자, 이제 매개변수, 매개변수를 이용한 접선의 방정식. Y equal ft, y equal gt. t에 관한 매개변수로 써준 거지. t equal t, 티 원에서의 접방을 구하라고 해요. 자, 그럼 일단 접점을 찾아야겠지. 접점. 접점은 뭐가 돼? 에프티 원, 지티 원이 되겠지. 됐어요? 자, 접방 쓴다. 접선의 기울기 쓸 거야. 접선의 기울기. Y 빼기 와이 원는 기울기가 뭐야? dt dx분의 dt dy. 기억납니까?
X 빼기 에프티원 이렇게 쓰면 되지. 자, 여기를 좀 더 고급지게 쓸 거야. dt dx dt dy는 결국 뭐였냐면 g prime t분의 f prime t로 쓰면 돼. 똑같은 거야, 식이. X equal 에프티니까 이거 미분한 게 f prime t 아니냐? 이거 미분한 게 g prime t고 티원, 티원 집어넣으면 되지. 집어넣었으니까. 이게 공식이지. 암기할 필요 없어. 그냥 미분만 잘하면 된다고. 자, 예제 사 번으로 간다. 예제 사 번. 근데 여기 t, 티원을 대입하면 된다는 뜻이야. 다 주어졌지. <clears throat> 자, t, 티원 이게 티원이야. 티원에 대응하는 접선의 방정식. 접점 구한다. 접점. 접점은 접점은 t equal 사분의 파이니까 이 코사인 사분의 파이 컴마 이 사인 사분의 파이가 되겠지. 접점. 그래서 접선의 기울기를 구할 거야. 접선의 기울기. 접선의 기울기는 dx분의 dy로 구할 거고 dt, dx, dy로 구하면 돼. 그래서 자, 이거 미분한다. 이거 미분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이 사인 t. 이거 미분하면 이 코사인 t. 약분하니까 마이너스 사인분의 코사인이니까 코탄젠트 t. 그죠? 음. 자, t equal 사분의 파이, t equal 사분의 파이니까 대입하면 이게 기울기야 이제. 그래서 마이너스 코사인 코탄젠트, 코탄젠트 사분의 파이. 그러니까 코탄젠트는 탄젠트의 역수 아니야? 그러니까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 이거 숫자로 계산되겠지? 계산. 코사인 사분의 파이가 얼마야? 이분의 루트 이. 그러니까 얘 루트 이, 컴마. 사인 사분의 파이도 이분의 루트 이. 얘 루트 이. 접점이 루트 이, 컴마 루트 이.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접방. 답 y 빼기 루트 이는 기울기에 x 빼기 엑스원. 그래서 이거 정리한 게 답인 거지. 그래서 이렇게 교재에서는 어, 우함수하고 매개 변수까지 다 나와 있는 형태. 선생님은 중간에 뒤에 중단원 대단원까지 다 감안해서 내용을 설명하기 때문에 그 책에 나와 있지 않는 내용 개념은 다 필요한 거야. 다 적어야겠지. 없다면 육 번도 뒤에, 뒤에 대단원인가 중단원이 있어서 개념 설명, 수투에 나온 내용이니까 공통접선에 관한 내용. 공통접선.
자, 육 번의 첫 번째 공통접선은 음, 요점 t equal k에서의 공통으로 접하는 이 공통접선을 구한대. 식을 세워야지. 자, 첫 번째에서 세울 수 있는 게 뭐야? 요, 여기에서는 아, f의 k 값과 누구의 k 값? g의 k 값이 같다. 뭐 이 정도를 쓸 수 있는 거고. 그 다음 두 번째 식 세울 수 있는 거 뭐야? 여기에서 접선의 기울기니까 f prime k와 g prime k가 같다라고 써주면 돼. 그치? 문제 없어. 미적분에서는 아마 요 형태가 더 많이 나올 수 있는 거야. 자, 에프엑스는 t equal a에서의 접선이고 얘는 t equal b에서 접선이야. 자, 선생님이 아까 밖의 점에서의 형태에서 기울기를 구하는 형태니까 여기서 알 수 있는 형태 잘 봐. b 빼기 a분의 지비 빼기 에프에이. 그냥 이거는 f prime a와 g prime a, b, b가 같다고 풀면 돼. 자, G, F prime A의 기울기나 G prime B의 기울기는 이놈과 똑같은 거 아니냐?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니까. 그래서 요 식으로 표현하면 된다. 이게 뭐야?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 되냐? 일반적 기하적인 의미로 B 빼기 A, F, 지비 빼기 에프에이는 F prime A나 G prime B나 똑같거든, 기울기가. 그래서 이걸로 풀어내면 돼. 공통 접선으로 주어졌습니다. 자, 이렇게 문제가 나왔는데, 자, 우리는 또 기출문제, 평가원의 기출문제를 확인을 해봐야겠지. 이천십칠 년 유월에 나왔던 요 문제 형태로 갈 거야. 노트를 준 이유가 있겠, 있었겠지. 필요하다면 책에 적어도 되고. 지금 선생님이 노트를 주고 프린트를 줬는데 그 이유가 필요한 거 적으라고 준 건데.
이거 풀고 여러분 이제 문제 풀면 돼. 일단 저희는 문제 풀어. 이렇게 지금까지 배웠던 유형들을 다 평가원 문제를 찾아봤다.
<coughs>